말레이시아만의 그 아주
아니 저
딱 좋아.
카드로 뭐 그거 한 개만 계산하라 그러면
하나 값 저기 받으면
인제밖에 없으면 갑시다. <laughs> 도망가자.
좋아요.
이 일은 뭘 내가 책임진다니까. <laughs> 그래서 마음 편하게 이렇게 손님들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같이 촬영을 하는 가자. 같이 촬영하고 이렇게 한 거더라고. 네, 처음에는 조금 장 사장님 조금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만 저렇게 좋은 호응을 받게 돼서 정말 잘했다, 다행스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말레이시아 뭐 다녀가신 분들도 아시겠습니다만 아마 처음 오신 분들은 아마 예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아니면 예전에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가지고 있던 공항에서 딱 들어오면서 손님들한테 질문할 때 말레이시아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? 그러면 손님들이 뭐라 하시냐면 고무가 떠오르고요. 딱 지나가 같은 말자로 시작하는 거 외에는 전혀 공통점이 없어요. 네. 그런데도 이 말레이시아에 대한 한국에서 말레이시아로 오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서 자국기 대한항공 하루 한 편, 말레이시아 항공 하루 한 편 밖에 없어요. 다른 지방공항 다 이 여행 상품을 말레이시아 상품을 만들어서 팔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. 왜? 동남아인데 가격이 비싸. 비행기 값도 많이 나오니까. 아마 그런 것 때문에 말레이시아에 많이 오세요. 그래서 간단한 예로요. 말레이시아에 지금 이제 가이드들을 보면 이 말레이시아로 가이드 하려고 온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, 지금 현재. 대부분 저처럼 뭘 하다가 가이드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고. 지금 쿠알라룸푸르에서 멀티플레이어로, 그러니까 뭐 쿠알라룸푸르뿐만 아니라 저기 뭐 섬에 가거나 싱가포르 쪽으로 샌딩을 하거나 다 할 수 있는 멀티를 할 수 있는 가이드가 약 한 15명 정도. 한국 사람 보기 힘든 여행은 아마 처음이셨을 겁니다. 어디 가도 한국 사람이 다 있고. 하다못해 뭐 리조트 같은 데 가면 진짜 한국을 검색할 정도로 야, 지금 찍어봐! 찍어주실래요? <laughs> 이러면서 없어요, 한국 사람이.
KBS, KBS.
KBS?
예.
KBS가 여기서 뭐 하나?
메나라 KBS.
관공서래, 관공서 다 이렇게. K 코리아 불어든 줄 알았.
네, 지금 이 섬, 이제 섬으로 지금 들어오신 거죠. 이 섬 안에는 주택단지가